오늘 저는 귀한 주일날에 하나님을 사모하는 사람, 이런 제목으로 주의 말씀을 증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동물의 왕국을 보면 사슴들이 얼마나 목이 말랐는지 호숫가로 전체가 모여듭니다. 그리고 물을 마십니다. 그러다가 사슴 한 마리가 악어에게 텁석 한 마리 물려서 희생을 당하게 되어지면 다른 이 사슴들은 생명을 유지하게 됩니다. 며칠 동안 물을 마시지 못하면 탈진으로 죽기 때문에 목숨을 걸고 물을 마시러 오고 물을 마시는 것입니다. 사자, 하이에나, 악어 등 맹수들이 우글거려도 사슴은 물을 마시려 호숫가로 모여듭니다. 이유는 딱 하나입니다. 물을 마시기 위해서입니다. 물을 마시고 싶은 사모함이 간절하기에 모여드는 것입니다. 평소에는 맹수가 무서워서 근처도 가지 못하지만 아랑곳하지 않습니다. 오늘 시편 백칠 편 구 절에 보면 그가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사모하는 영혼에게 만족을 주시며, 그리고 오늘 본문 이 절 하반절에도 보게 되어지면 뭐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니라, 이스라엘 온 족속이 하나님을 사모했다라고 본문은 기록을 합니다. 이 사모하다는 말은 시며, 히브리어로 샤카크, 샤카크 이런 말인데 뛰어다니다 이런 뜻입니다. 뛰어다닌다, 뛰어다닌다. 즉 짐승이 먹이를 찾아 이리저리 뛰어다니며 먹이 사슬을 하기 위한 행동을 할 때 이 샤카크라는 단어를 사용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열망과 갈망으로 하나님을 사랑하면 하나님이 늘 좋은 것으로 주시겠지요? 하나님을 사모하면 큰 응답이 없더라도 우리 마음에 하나님이 만족감과 행복감을 부어 주십니다. 경험해 본 사람들이 모두 간증하는 나, 내용들입니다. 물론 예, 갖가지 많은 염, 이, 이, 이 간증들이 있습니다. 병이 나았다든지, 암으로 고생하다가 암이 깨끗하게 나았다든지, 또 인간관계가 아주 복잡한데 인간관계가 다 회복됐다든지, 또 경제적인 하나님이 나에게 복을 줬다든지, 또 지혜와 지식이 부족한데 하나님이 지혜와 지식을 베풀어 주셔서 공부를 잘했다든지, 또 늘 낙막, 낙방하고 고시에 떨어졌는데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합격에 복을 줬다든지, 이런 간증들을 듣게 됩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늘 하나님을 사모하셔야 됩니다. 샤카크 하셔야 됩니다. 한번 옆분하고 이렇게 인사 나누면 어떨까요? 다 한번 좌우양으로 해가지고 이렇게 한번 인사 나눠보세요. 히브리어도, 히브리어 단어 하나 하는 겁니다. 샤카크 하세요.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말씀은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된 하나님 말씀이기 때문입니다. 사무엘상 칠 장 초반부터 하나님을 사모함으로 일어났던 기적이 있었습니다. 에벤에셀이라는 단어입니다. 신조어가 생겼습니다. 에벤에셀이라는 지명이 있지만 에벤에셀이라고 하는 네, 신조어를 하나님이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샤카크해야 위기와 어려움에서 견뎌내고 승리하게 됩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사모할 수 있을까요? 부담, 부담을 짊어지는 데서부터 시작합니다. 오늘 일 절을 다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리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여기서 말하는 여호와의 궤는 무엇입니까? 우리가 계속 말씀을 요즘 증거하고 있는 언약궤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엘리의 두 아들 홉니와 비느하스는 블레셋과의 전쟁을 치르는 가운데 언약궤를 앞에 세우고 나가면 이길 줄 알았습니다. 그런데 전쟁은 패배를 경험했고 엘리에스, 이, 이 핍니와 비느하스가 죽게 되어집니다. 더욱 무섭고 놀라웠던 것은 언약궤가 블레셋 땅에 들어갔는데 블레셋 땅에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병들어 죽는 겁니다. 그리고 다곤 신 앞에 갖다 놓았는데 고개를 푹 숙이고 절하고 있었습니다. 그 다음날 또 이렇게 내고 가봤더니 팔다리가 다 끊어진 것입니다. 우연이지 뭐 이러면서 말입니다. 이 언약궤를 다른 성으로 옮깁니다. 각 성으로 옮기는 곳마다 전염병 생기고 독종이 생기고 그리고 팔다리가 다 부러지는 겁니다. 다섯 성읍을 옮겼는데 다섯 성읍이 가는 곳마다 두렵고 무서웠습니다.
처음 사람들은 이렇게 말했겠고 생각했겠죠. 우연히 일치겠지. 그럴 수 있어, 인생을 살다 보면. 아, 여러분, 우연이 어디 있습니까? 산에 호두나무 심어놔야 이십 년 지나서 호두가 열리는 것 아닙니까? 아, 그냥 호두가 열리는 법은 없습니다. 산의 나무가 그냥 나무가 이렇게 자생해서 크는 게 어디 있습니까? 사람들이 심는 거지요. 여러분, 모를 논, 논바닥에 이양을 하지 않았는데 가을에 배를 추수할 수 있습니까? 우연이 어디 있습니까? 사람들은 그렇게 생각했어요. 우연일치겠지. 뭐 세상 살다 보면 뭐 이렇게 사람들이 모르는 일들이 많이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일을 이렇게 처리하자. 이게 틀림없이 언약궤 때문에 그런 것이 아니라, 예, 뭐, 뭐 살다 보면 그런 일이 있으니까 우리가 이 언약궤를 다시 이스라엘로 보내자. 이 정치꾼들이 얼마나 잔머리가 아주 순수하지 않습니까? 아, 그러니까 한 번도 매보지, 멍에를 매보지 않았던 암소 두 마리, 그리고 예, 송아지 난 그 어스레기를, 송아지를 떼어두고 언약궤를 수레에다 싣고 벧세메스로 보내는 겁니다. 가다가 반드시 돌아올 것을 알았죠. 그런데 직진하는 거야. 소가 엉엉 울면서 가는 겁니다. 근데 이스라엘에 이 언약궤가 도착했는데 사람들이 언약궤를 모시고 싶어 하지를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언약궤가 가는 곳마다 사람들이 죽어갔잖아요. 근데 누가 언약궤를 받아놓습니까? 오늘 성경 본문에 기록하고 있는 레위 족속인 아비나답의 집에 언약궤를 들여놓습니다. 레위 족속, 레위인들이 좀 믿음이 좋은 지파 아닙니까? 아비나답이 누구입니까? 고라가 반역을, 고라 자손들이 반역함으로, 모세에게 반역함으로 그들이 이백오십 명이 그냥 무덤에 갇히고 죽은 사건을 알아요. 예, 민수기 십육 장 사십칠 절과 오십 절에 보면 아론이 모세의 명령을 따라 향로를 가지고 회중에게로 달려간 즉 백성 중에 염병이 시작되었는지라. 이에 백성을 위하여 속죄하고 죽은 자와 산 자 사이에 섰을 때 염병이 그치니라. 고라의 일로 죽은 자 외에 염병에 죽은 자가 만 사천칠백 명이었더라. 염병이 그침에 아론이 회막문 모세에게로 돌아오니라. 그러니 이 고라 자손들은 이 언약궤 얘기만 나오면 트라우마가 생기는 거예요. 우리가 무슨 생각하면 막 머리가 아프고 막 속이 뒤집어지고 그런 거 있잖아요. 그게 트라우마예요. 이런 가운데 아비나답은 자기 집에 언약궤를 모시는 겁니다. 그리고 거룩하게 구별하여 언약궤를 지켜냅니다. 그런 의미로 오늘 일 절을 다시 한번 읽으셔야 됩니다. 시작. 기럇 여아림 사람들이 와서 여호와의 궤를 옮겨 산에 사는 아비나답의 집에 들여놓고 그의 아들 엘르아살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여호와의 궤를 지키게 하였더니. 여러분, 코로나 팬데믹으로 말미암아 한국교회가 얼마나 치명상을 입었습니까? 또 조금이라도 문제가 생기면 교회가 비난을 받을까봐 많은 교우들이 또 엉거주춤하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집이나 회사나 단체는 교회 가지 말라고 얼음장을 놓기도 하지 않습니까? 이런 이때 예배에 참석하기가 쉽지 않았습니다. 회사나 사업장에서 교회 다닌다는 말을 꺼내기조차 힘들어하기도 합니다. 혹여나 동료나 이웃에게 피해를 끼칠까봐 조심하기 하지만 먹고 사는 문제 앞에 우리들이 연약해져 있습니다. 먹고 사는 문제 앞에 하나님이 일 순위가 아니라 먹는 것에 일 순위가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 부담에도 불구하고 신앙을 지키는 것, 그런 부담 가운데서도 하나님께 영과 진리로 예배하는 마음과 자세가 샤카크 사모함입니다. 하나님을 진정으로 사랑하는 아름다운 행위입니다. 그런 성도로 인하여 기적이 일어납니다. 그런 성도를 보고 하나님이 움직여 주십니다. 여러분, 평안할 때 신앙생활하는 것 아주 쉽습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은 예, 넘어진다 할지라도 뒤통수가 깨지는 게 아니라 다이아몬드가 붙어가지고 복을 받고 살기도 하고 그런 거예요. 어떤 사람들에게 부담감을 가지고 이 땅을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들에게 주시는 혜택이 반드시 있습니다. 평안할 때 뭐 못합니까? 평안할 때 어떤 사람이 믿음이 있는지 없는지 모릅니다. 어려울 때 믿음이 있는 사람인지 아닌지를 하나님이 아시는 거예요. 한번 흔들어 보는 것 아닙니까? 어렵고 힘들 때 믿음이 있는 목사인지 믿음이 없는 목사인지 딱 나타나지 않습니까?
부담과 압박, 손해가 예상되고 눈치를 봐가며 살고, 그리고 적당히 하고 싶을 때 봐가면서 예배자가 되는 것이 아니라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신앙과 믿음을 지키고 부담이 엄청나게 우리에게 다가오지만 이때 믿음을 지켜내가는 것이 이십일 세기의 순교적 삶이요, 이십일 세기의 리폼 하는 거예요. 이러한 성도를 통해서 하나님이 역사하시는 것이고, 이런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이 기뻐하시고, 이러한 목사의 리더십 안에 있는 성도들과 거룩한 백성들이 하나님의 큰 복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러므로 조금 힘들고 부담스럽고 눈치 보는 것이 두려울 때라도 주일을 거룩하게 지키고 뿐만 아니라 말씀을 지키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결같음입니다. 오늘 이 절에 개가 기럇 여름에 들어간 날부터 이십 년 동안, 이십 년 동안 오래 있은지라. 사람이 큰 그릇인지 작은 그릇인지, 사람이 된 사람인지 안 된 사람인지, 사람이 성숙한 사람인지 미숙한 사람인지, 사람이 앞으로 큰 복을 받고 살 사람인지, 아니면 앞으로 사람이 노루꼬랑지처럼 슬그머니 없어질 사람인지를 보는 것은 무엇인 것인가 하면 한결같음인 겁니다. 한결같아야 되는 거예요. 아비나답은 이십 년 동안 한결같이 언약궤를 지켜냈습니다. 그의 아들에게 교훈을 잘했습니다. 그리고 잘 지켜내게 했습니다. 항상 긴장했지 않겠어요? 잘못하면 하나님이 죽여버리니까. 여러분, 하나님이 그렇게 가볍습니까? 여러분 회사에 여러분 사장님이 그렇게 우습게 보입니까? 그러면 그 직장에서 여러분 승진하는 게 다 틀린 거예요. 그런 사람 키우지 않습니다. 뒷박이나 지금 말입니다. 슬근슬근 돈께 돈이 넘쳐가는 놈한테 여러분 총무과 여러분 귀한 일을 보직을 맡기겠습니까? 언약궤를 집안에 들여놓은 아비나답은 은혜를 받은 것이 아닙니다. 나아가 이스라엘 온 족속이 여호와를 사모하게 되었습니다. 이십 년 동안 아무런 일이 안 생기거든요. 그리고 그 집안의 아이들이 얼마나 하나님께 집중했지 않겠습니까? 샤카크, 세상의 분주에서 이리저리 뛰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 앞에서 늘 침착해서 신중한 사람.
좋은 아버지를 만났죠. 또 그 집의 아들이 제대로 된 아들을 뒀어요. 좋은 아버지의 좋은 아들이 있었어요. 일로 말미암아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샤카크한 거예요. 여러분, 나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정말 하나님을 사모하고 샤카크하면 여러분 집안 모든 사람들이 샤카크합니다. 죽음의 두려움, 엄청난 부담과 압박감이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부담을 끌어안고 하나님을 사모하고 하나님을 섬기니 온 이스라엘 백성들이 더불어 여호와를 사모하게 된 것입니다. 한결같이 섬기는 한 사람에 의하여 온 백성에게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된 것입니다. 저 사람은 저러다가 간두겠지, 얼마나 가겠어? 한번 두고 봐야지. 믿음 없는 사람들은 그렇게 말했겠지요. 몇 개월이나 하지 뭐 몇 년 하다가 뭐 때려칠 거야 틀림없이. 그러나 아비나답은 하나님이 자기에게 보내준 언약궤를 옮길 때까지, 하나님이 하라고 할 때까지 지켜내요. 이처럼 아비나답은 변함없이 언약궤를 지켰습니다. 물론 하나님이 그러니 아비나답을 지켜준 것은 분명한 것입니다. 훗날 아비나답의 아들 아효와 웃사가 이 집에서 언약궤를 가지고 나올 때, 이십 년 동안 지키고 있다가 나올 때에 말씀대로 어깨에 매지 않고 수레에 싣습니다. 이렇게 사람이 이 불감증이라는 게 있잖아요. 이십 년 동안 하나님이 자기 집에 복을 주셨으면 변함없이 신중해야 되는데 이 애들이 신중하지가 않아. 어떻게 하는가 보세요. 그들이 하나님의 궤를 새 수레에 싣고 산에 있는 아비나답의 집에서 나오는데 아비나답의 아들 웃사와 아히오가 그새 수레를 모니라. 이게 어깨 메고 나와야 되는데 이 인간들이 말이에요, 또 새 수레에 실었어요. 그러니까 언약궤가 실은 그 소가 또 갑자기 펄쩍펄쩍 뛰네. 그랬더니 육 절 칠 절 읽어봅니다. 그들이 나그네 타작마당에 이르러서는 소들이 뛰므로 웃사가 손을 들어 하나님의 궤를 붙들었더니 여호와 하나님이 웃사가 잘못함으로 말미암아 진노하사 그를 그곳에서 치시니 그가 거기 하나님의 궤 곁에서 죽으니라. 언약궤를 어깨에 매지 아니하고 말씀대로 하지 아니하니까 그들이 또 죽임을 당한 겁니다. 여러분, 언약궤는 즉 하나님은 조금 수고하고 애쓰고 모셔야 되는 거예요. 여러분, 직장에 가서도 조금 애쓰고 노력해야 되는 거예요. 그렇게 적당히 하지 마세요. 적당히가 어디 있습니까?
그래야 하나님 내 길을 여시는 거예요. 난 잠언서에 근실한 사람을 보았느냐, 근실한 사람은 왕 앞에 설 것이요 부끄러움을 당하지 아니하리로다. 제가 부교역자 생활할 때도 목숨 걸고 교회를 섬겼어요. 가는 교회마다 난 부흥시키지 못하면 나 때려쳐야지. 그러니까 난 능력이 없으니까 금식하고, 능력이 없으니까 기도하고, 나는 실력이 없으니까 최선을 다하고 힘들게 하는 거예요. 그럴 때 하면 다 복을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 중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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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심을 보시는 것입니다. 이 일로 다윗은 언약궤를 자기 다윗성으로 모시려고 하다가 거부하는 거예요. 두렵지 않겠어요? 나는 이 다윗 왕이 믿음이 좋고 십 대 때부터 막 골리앗과 싸워서 이겨서 아주 용감한 하나님의 사람인 줄 알았는데 이 본문을 묵상하고 설교 준비하면서 비겁하다. 따라해보세요. 비겁하다. 다윗 비겁해요. 왜? 죽을까 봐. 아니, 대, 왕인 자기가 죽어야지 왜 백성들을 죽여? 여러분, 목사가 자기가 죽어야지 왜 교인들 보고 죽어 그러면 안 되잖아. 자기가 금식하고 자기가 애쓰고 자기가 고생해야지 왜 교인들 보고 고생을 하면 교인들이 쏟겠어요? 그런데 오벳 에돔이라는 사람이 죽을 각오로 언약궤를 자기네 집으로 또 들여놓습니다. 바로 아비나답이 했던 것처럼 말이죠. 사무엘하 육 장 구 절과 십 절에 다윗이 그날에 여호와를 두려워하여 이르되 언약 여호와의 궤가 어찌 내게로 오리요 하고, 다윗이 이제 비겁한 거예요. 다윗이 여호와의 궤를 옮겨 다윗성 자기에게로 메어 가기를 뭐하지 아니하고 즐겨 즐거워하지 아니했어요. 근심이 생겨 죽을까 봐. 그런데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으로 메어 간지라. 아니, 자기 신하이자 백성은 죽어도 되고 자기는 죽으면 안 된다는 겁니까? 참 비겁한 다윗을 내가 처음 또 발견을 했어요. 설교를 준비하면서 그래, 김 목사 <laughs> 너 비겁하게 살지 말아라. 나에게 막 다짐을 하고 가슴에 내가 가슴을 두드리면서 묵상했던 말씀입니다. 그런데 놀라운 일이 생겼어요. 사무엘하 육 장 십일 절 보면 여호와의 궤가 가드 사람 오벳에돔의 집에 석 달을 있었는데 여호와께서 오벳에돔과 그의 온 집에 뭘 주시니라? 복 주셨어요. 복 주셨어요. 복. 이런 복이니까 이 집에 아들이 여덟 명이 있었어요. 여덟 명이 있었는데 다 용사더라. 아이들이 잘 된 거예요. 아이들이. 그 아버지가 믿음을 딱 지켰더니 자녀를 복 주신 거예요. 자녀를. 자녀를.
집에 모신 것입니다. 가정예배를 잘 드렸다는 거예요. 가정예배를, 속으로는 왜 사랑방 순예배를 집에서 잘 드렸다는 말이에요. 모닥불 예배를 잘 드렸다는 말입니다. 오베데돔이 복을 받은 것처럼 아비나답 역시 하나님의 축복과 은혜가 임한 것입니다. 더 나아가 이스라엘 온 백성들이 여호와와 그 궤를 사모하게 된 것입니다. 한 사람의 영향력이 온 땅을 뒤흔든 것입니다. 믿음이 좋은 한 사람의 헌신과 섬김이 온 백성들에게 선한 영향을 끼치게 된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의 거룩한 은혜가 한 사람으로부터 시작되는 겁니다, 여러분. 다수가 있으면 더 좋은데 그렇지 않습니다. 이렇게 번역기가 가는 곳마다 나라가 어려워지고 사람들이 전염병 걸려 죽고 말입니다. 그랬어요. 그런 가운데 이제 믿음 좋은 아비나답, 믿음 좋은 오베데돔, 그 사람들을 통해서 이제 아, 하나님 잘 섬겨야 되겠다. 아, 내 새끼들 교육 잘 섬겨야 되겠다. 아, 내 아들들 거룩한 삶을 살도록 해야 되겠다. 그러면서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온 거예요. 모든 백성들이 하나님을 사모하게 되고 난 다음에 계속 블레셋 사람들이 이스라엘을 압박하니까 미스바로 모여 이래가지고 미스바 성회를 하는 겁니다. 이 일을 다 주님이 작업을 다 해놓은 것입니다. 안 모이면 죽을 것 같으니까 무서워서라도 모인 거예요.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들 향해서 회개 운동을 벌인 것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 말했어요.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전심으로 돌아와라. 이방신들과 아스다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겨라. 그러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뭐 할 것이다? 건져내시리라. 여러분, 하나님께로 돌아오면 하나님의 어려움에서 건져 주십니다. 하나님이 아버지이지 않습니까? 저에게는 이런 부성적 리더십이 있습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번제를 드리고 회개운동에 동참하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해졌습니다.
어떻게 하나님 은혜가 충만해졌습니까? 전쟁을 일으키는 블레셋을 향하여 우레를 발하게 하시면서 물리치게 하십니다. 사무엘상 칠 장 십 절을 다 함께 읽습니다. 시작. 사무엘이 번제를 드릴 때 블레셋 사람이 이스라엘과 싸우려고 가까이 오매 그날에 여호와께서 블레셋 사람에게 큰 우레를 발하여 그들을 어지럽게 하시니 그들이 이스라엘 앞에 패한지라. 여러분, 그들이 모여서 전심으로 모든 잡동사니를 버리고 하나님 앞에 회개 운동을 보니까 하나님의 큰 우레 천 번개 소리를 쳤습니다. 얼마나 무섭겠어요. 사람이 용기를 잃어버리면 지는 거예요. 그러면 불났을 때 두려움 떨고 긴장하면 불에 타 죽는 거예요. 질식해서 정신 바짝 차려야 돼요. 우리나라 옛날 어른들이 좋은 교훈을 많이 남겨놨어요. 호랑이 굴에 들어가도 호랑이 뚜려 잡는 방법이 있고, 호랑이 때 물려가도 정신만 차리면 살아남는다고 하죠. 이제 하나님이 백성들을 사모하게 하고 회개운동과 미스바 성회를 하니까 하나님이 천둥 번개를 쳐서 저들을 다 두렵게 떤 거예요. 여러분, 군인이 두렵고 떨고 두려우면은 근육이 뭉쳐버리잖아요. 근육이 움츠러들어서 움직이지를 못해요. 그 전쟁에 하나님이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전쟁이 끝난 겁니다. 성도 여러분, 그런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그런 한 사람이 나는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리고 한결같은 한결같은 섬김이 필요합니다. 그런 아버지를 바라보고 아이들이 오, 저렇게 살아야 되겠네 하지 않겠어요? 그래, 우리 아버지는 항상 옳았어. 맞았어. 내가 잘못했어. 그리고 우리 어머니는 항상 옳았어. 우리 어머니 때문에 내가 밥 먹고 사는 거야. 그래, 우리 사랑방 순장은 항상 옳았어. 늘 고마워. 그래, 우리 목사 멋있게 살아줘서 나는 고맙고. 그 한 사람이 필요합니다. 이 시대에도 그러한 성도가 필요한 때이며 한결같은 믿음이 요구되는 때라고 생각됩니다.
나는 여러분 때문에 이 땅이 어려움과 위기를 뛰어넘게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우리 때문에, 또 우리 교회 때문에 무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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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힘이 있겠어요? 우리 같은 교회가, 우리 같은 사람이. 그러나 잡초같이 보이지만, 힘이 없어 보이지만 믿음으로 살아가는 사람을 향하여 하나님이 시선을 집중해 주시는 것입니다. 때로는 부담스럽습니다. 때로는 피하고 싶기도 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우리에게는 이러한 부담감이 있습니다. 그리고 한결같은 믿음이 있는 것입니다. 우리 주님, 살아계신 주님이 그러한 여러분들에게, 그러한 우리에게, 그러한 우리의 교회 위에, 그러한 한국 교회 위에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